여기다 땅에다 꽂아가지고 해야 되나? 빠졌네. 개 좋아하네. 10월달에 한번 와야겠다. 해봅시다.
아, 이게 비닐로 돼 있네?
싸구려야. 아이,
아씨, 너무 싸구려 아니야?
한번 쓰고 버릴라 그랬지. 안 그러면 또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졸라 많더라고.
부피만 엄청 크고. 윤동신이 준비해온 말도 안 되는 떡밥.
자, 봅시다.
고군분투 하시네요. <laughs> 물고기 하나 잡아보겠다고. 됐다. 괜찮은데?
어, 됐다.
생각보다 괜찮네. 이거 내일 아침에 떠내려가야겠다.
응. 아, 존나 재수없는 소리 존나 잘하네.
<laughs> 짠.
짠. 바글하네.
우리의 집을 소개합니다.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따 따라.
짠.
술 갈겨.
가요. <clears throat> Cheers, mate. 안개 생긴 거 봐.
오리백숙이 끓고 있고요. 한우를 사려고 했지만 절대적으로 말려서 미국산 소고기를 샀습니다.
나는 이 약재 맛을 극대화하려고 이거를 안 버리고 갖고 왔어.
그걸 설마 여기 너무 넣어야 돼?
어?
제가 죄송한데 스케일이 교동 전선생 수준인데요. 여긴 캠핑장인데요. 와, 고기 냄새 죽이네.
한우로 샀으면 진짜 더 죽였을 거야.
충분해. 지금 이 느낌의 이 기분은 한우고 나발이 쓰레기 고기 먹어도 존나 맛있어.
야. 와우. 와, 맛있겠다.
먹어도 됩니까?
하나, 둘, 셋. 먹어.
먹자.
먹어. 어.
야, 감격스럽다. 존나. 고생했다.
그래, 그래. 온다고 고생했. 한 줄 쓰면 더 맛있었을 텐데.
아, 죽이네.
그러니까, 아, 좋네. 저도 있고.
거의 소고기 초밥 느낌인데? 오리백숙 국물이 죽입니다, 아주.
맛있네.
간다. 오, 시원해. <laughs> 바로 자빠질 뻔했어.
네. 그러면 잠깐만.
삼촌 뒤에 타고 가. <laughs>
다나 일로와. 위험해.
아, 저 지금 냄비에 물고기 있는 거야?
물고기 다 죽었어.
죽었어. 죽었어, 죽었어.
<laughs> 날씨가 더워서 다 죽었나봐.
다 배 뒤집고 있어 지금.
멋지구만. 그치? 삼촌 멋있다, 그치?
우와.
아이,
삼촌 집에 가야지.
저 짐 실린데 너 놓고 가면 되겠다.
나중에 또 올게.
빠빠이를 잘해야지. 다음에 또 오자. 이렇게 울고불고 하면 다음에 오겠어, 삼촌들이?
안녕.